아니, 명희야, 명희야 들려? 들리면 대답을 해봐.
방을! 여러분, 여러분.
아니야, 여기 들린다고 나와.
<laughs>
아니, 링크를 누르면 뭐가 나와?
아니, 근데 핸드폰으로 들어오지.
아니, 그러니까
핸드폰으로.
나도 음료 준비했어. 오미자차야.
잘했어. 다시 한번 짠할까?
짠!
너
야, 우리 근데 아직 근황 토크 하나도 안 한 거 알지? <laughs> 남편 오셨다! 안녕하세요. 남편 오셨어, 남편 오셨어. <laughs> 아, 진짜? 아, 진짜 웃겨. 시작을 하지 말래. 몇 시간만 딱 찍고, 근데 편집 시간이 오래 걸려. 한 8시간 진짜 이렇게 걸려. 진짜 그 한 10분, 뭐, 5분, 뭐 10분 만들어내는데 8시간 막 이렇게 걸려. 내보는 게? 우는 거 아니지, 화진아? <laughs> 울음 흘릴 타이밍이야, 이제. 오, 축하, 축하.
이사니까 좋지, 야. 그치, 새 집이니까 좋지.
금방 이사했네, 근데, 그치?
맞아, 하도 유명했어.
야, 거기 잘 안 가는지 보러 가는지
아, 그게, 아, 무대 연기로!
맞아.
무대 연기로! 맞지? 맞지, 맞지?
영상 너무 웃겨.
그래? 다행이다.
너의 안 보이는 모습을.
한 번씩 영상 같은 거 올릴 때 고민될 때가 있어.
아니, 완전 동안이구나.
나도 20살, 나는 초등학생 때부터 노안이었어. 근데 30살 지나고 나서 동안이라고 하는 거야. 그래서 나 놀랬잖아.
니 아직도 나 없으면 깼다. 아니, 다 커졌는 게? 아, 진짜 깨, 나 없으면. 근데 키가 몇이야? 지금 다 익어놨어.
<gasps>
어떡해.
어떡해.
어머, 좋지, 좋지야, 좋지, 좋지. 왜 깼어? 이쁜이들, 왜 깼어? 배웠으면 안 돼? 여보.
해버 굿밤.
좋아, 너희 있어서 재밌다.
굿밤들 보냅시다.
다들 잘 자요, 그럼. 아쉽다. 좋겠다, 내일 쉬어서.
<laughs> 화진이만 안 쉬어.
야, 그래서 빨리 쉬어.
<laughs>
얼른 화장 지우고 자.
그래. 힘내자.
잘자, 얘들아. 안녕. 하나, 둘, 셋 하면 같이 나가자. 그래. 하나, 둘, 셋. 어떻게 나가는 거야?
어떻게.